자, 따라 읽어주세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마태복음 26장 45절 말씀 아멘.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오늘 한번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기도할 때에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짜잔. 응. 자, 우리 지난주에 무슨 이야기 했는지 기억나요?
저요.
기억나요. 저요. 서원이, 우리 서원이. 손도 번쩍번쩍 잘 들고.
하나님.
아, 하나님이.
저 기억나요. 하나님이 무대로 만들었어.
아, 그랬어요?
근데 저도 기억나요.
알았어요. 잘했어요. 자, 하율이? 아, 잘했어요. 하윤이? 지난주에 무슨 얘기? 지난주에요. 있잖아요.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 무슨 일을 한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고난당할 것에 대해서 어떤 선지자가 무려 700년 전에 이걸 예언을 했어요.
근데 12명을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래요. 맞아요. 12명의 예수님 제자들도 있고. 맞아요. 700년 전에 어떤 선지자였죠?
이제
와, 다준아!
이사야 선지자.
이야, 놀랍습니다. 다준이가 말해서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
맞아요. 하율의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가 약 700년 전에 이 예수님이 고난당할 것에 대해서 예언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로 이제 고난을 당하시는데 예수님께서 누구를 몇 명의 제자들을 만났어요?
하나님
5명? 예수님이 몇 명의 제자들을?
12명.
12명, 12. 와, 우리 하율이 잘, 잘 들었어요. 12명의 제자들과 함께 같이 식사를 하셨어요. 마지막 식사였어요. 그 식사는 유월절의 식사였는데 그날 특별히 예수님이 식사를 마치고 나서 제자들에게 뭘 해줬어요. 뭘 해줬는지 기억나요? 지난주에? 뭐예요? 아, 기억이 날 듯 말 듯, 날 듯 말 듯. 또 뭐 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 다 한 사람씩 불러. 뭐라고요, 다준아?
싫어졌어요.
맞아요. 발 씻어. 맞아요. 하윤이도 맞았어요. 발 씻어. 맞아요, 맞아요. 와, 야, 여러분들 기억나는구나.
포도주랑 간장
맞아.
맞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씩 불러서 어딜 씻어주었어요? 발을 씻어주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이렇게 섬겨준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섬겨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해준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사랑해줘라 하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명령을 하셨다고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치요? 기억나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만찬을 끝내고 나서 진짜 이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러 가야 될 때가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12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게 되는데, 어디로 가냐면 겟세마네라는 동산으로 가게 돼요. 어디 동산이요?
갯세로!
겟세마네. 우리 따라해 봅시다. 시작. 겟세마네. 맞아요. 겟세마네 동산에 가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게 되었죠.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이제 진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가 되었어. 그러니 지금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지 우리가 이 고난을 이겨내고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어. 우리 함께 기도해줘라. 제자들이, 에? 예수님, 아 지금 밥도 많이 먹어가지고 배부르고 막 밤도 늦었는데 뭔 기도를 그렇게 하라고 하세요. 여러분들 밥 많이 먹고 막 밤 늦게 되면 어때요? 느낌이?
피곤해요.
맞아, 피곤해요.
그리고 잠아요.
피곤해요. 피곤해요. 잠이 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자들이 약간 졸린 상태.
그리고 선생님 그리고 자고 싶어요.
아, 맞아, 자고 싶어요. 제자들도 그런 마음이 들었을 거야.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이, 아니, 자지 말고 깨어서 잘 기도하도록 해라. 알겠느냐? 그리고 예수님이 혼자 제자들과 조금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가셨어요.
나 세 개를 맞췄다.
그리고서 예수님이 기도하시기 시작했어요. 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제 곧 저는 고난을 당하고 죽게 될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 두렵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이렇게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700년 전에 누가 예언했죠? 아까 700년 전에? 맞아요. 이사야 선지자. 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그 제가 고난을 당하고 잘 그것을 겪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기도를 한참 하시고 제자들한테 이렇게 딱 갔죠. 얘들아, 기도 잘했? 제자들 뭐 하고 있었을까요?
자고 있었을까요? 저는 맞죠?
예수님 언제 오셨어?
어우, 자느라고 기도도 못했네요. 같이 기도해달라고 내가 요청하지 않았느냐? 아, 이럴 수가. 마음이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한 번 더 우리 같이 기도해줘라. 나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줘. 알겠어요, 예수님. 너무 졸리지만 기도할게, 해볼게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다시 저 멀리 떨어져서 또 기도하기 시작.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십자가의 고통을 잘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또 기도하고 또 제자들한테 가서 또 제자들 뭐하고 있었을까요?
자고 있어.
아, 제자들은 그냥 피곤해요.
저희 예,
여러분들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같이 기도해달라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기도할 거예요.
기도할 거예요, 진짜로요?
네.
자, 여러분들 같이 우리 한번 기도해 봅시다. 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도 잘하는데 우리 제자들은 계속 잠만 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 번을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은 계속해서 잠만 잤어요. 그런데요, 이제 예수님께서 딱 세 번을 기도하고 오시더니 제자들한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이제 진짜 때가 되었다. 이제 때가 되었어. 이제 고난을 당할 때가 되었다. 저쪽을 봐라! 그랬더니 저쪽에 누가 왔는지 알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찾아왔어요? 오, 로마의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딱 온 거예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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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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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쿵, 쿵, 쿵. 아, 이 로마 군인 공격할 거예요? 안 돼요. 내려가, 이거 공격하면 안 돼요. 자, 누가, 너희들 중에 누가 예수냐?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예수다! 딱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 기세 등등하게 등장했던 이 로마 군인들이 아이고, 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예수님으로부터 이상한 기운이 나와서 이 로마 병사들을 다 넘어뜨려 버린 거야. 그러자 로마 병사들이 깜짝 놀랐어요. 이 예수님 별거 아닌 걸로 알고 막 잡으러 왔는데 뭐 자기들이 넘어지니까 깜짝 놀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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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 우리 예수님, 야, 예수 얘기 들어보니까 막 눈이 먼 사람이 막 눈 뜨게 하고 막 그런데, 야, 예수 얘기 들어보니까 막 앉은뱅이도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일로.
이렇게 세우고, 야, 큰일 났어, 우리. 야, 우리 위에서 시켜서 오긴 했지만 이거, 야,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 예수님한테 우리가 더 혼나는 거 아니야? 막 그러면서 이 로마 병사들이 오히려 약간 겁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이 제자들이 오호, 저것 봐라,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함께 하니까 이길 수 있겠는데? 그래서 제자들이 갑자기 야! 다 공격해! 자, 로마 병사들로부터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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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제자들이 로마 병사들과 싸우기 시작했어요. 심지어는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 귀까지 자르는 그렇게 막 싸우기 시작했죠. 여러분들, 근데 로마 병사들을 제자들이 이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결국에는 로마 병사들한테 제자들이 다 잡히는 거야. 그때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봐, 제자들아, 너희들은 왜 이 일을 칼로만 이기려고 하느냐? 나는 고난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로마 병사들한테 직접 잡혀버리게 되셨죠. 그러자 예수님이 잡히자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 없으면 제자들은 뭐 해야 돼?
도망가야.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 동안이나 같이 먹고 자고 예수님과 사랑도 했지만 예수님이 잡혀가자 제자들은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 로마 병사들은 예수님을 잡고서 이제 진짜로 감옥으로 끌고 가기 시작했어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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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제 예수님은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죽어요? <laughs> 요 이야기는 맞아요.
아니, 바로 감옥 깨지가.
그렇게 부수면 좋겠는데 전사님도 막 다 이기고 막 로마 병사도 이기고 그러면 좋겠는데 예수님은 로마 병사들한테 잡혀갔어요. 이 다음 이야기는 전사님 다음 주에 이야기해 줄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로마 병사들한테 잡혀가서 고난을 당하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했던 일이 있었어요. 뭐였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또 뭐했지?
나랑하고 죽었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했지?
죽었어요.
아니, 죽기 전에 방금 전에 했던 얘기.
기도했어요. 기도.
기도, 기도, 기도. 뭐 했어요? 기도? 예수님이 막 열심히 기도하고 제자들은 뭐 했죠?
자고.
잠들고. 그죠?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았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 도망가 버렸어요. 예수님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갔어요.
그리고 병사들이 다 잡혀갔어.
맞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잡혀가셨어요. 여러분들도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손을 여기
그때마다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예수님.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 장난감 막 변신 로봇 장난감 갖고 놀다가 이게 장난감 잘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장난감 왜 안 돼? 에이, 화나! 아이, 장난감 왜 안 돼? 아, 짜증나!
그냥 그러면 안 돼?
이렇게 한 적 있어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럴 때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버리면 기도.
그럴 때 기도해요? 엄마한테 어떻게 해요? 엄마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지. 아빠 이거 변신 좀 시켜주세요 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런 거.
하지만 바로 그냥 이거.
예, 그래요?
아, 이거 뭐야?
<laughs> 아이고 뭐야, 안 됐어요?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알았어요, 알았어요.
우리도 어디서
<laughs> 맞아요, 고장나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 이거를 잘 기억해 주세요.
나 이거
자, 따라해 봅시다. 엄마 도와주세요. 아빠 도와주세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laughs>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어려움을 만나면 꼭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전사님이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손을 모아요. 눈을 감아요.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려울 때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하심을 믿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헌금기도 우리 김강기 선생님 나오셔서 헌금기도 해주시도록 할게요.
끝이다 끝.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같이 하세요.
예. 오늘 은혜로운 주일을 맞아 유치부 친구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거리에는 벚꽃도 피고 그리고 목련꽃이 흐드러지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봄꽃처럼 화사하고 생기 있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가정에서 <clears throat> 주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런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참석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께 큰 은혜 주시고 여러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한 우리 친구들 그 선생님에게 더 큰 은혜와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드린 작은 뇌물이 훗날 우리 친구들에게 더 큰 상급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또 한 주간도 어린이집, 유치원, 가정에 생활할 때 주님께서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같이 주기도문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